요리하면 누가 그거.
여기 있어요.
딱 보이네. 손 조심해.
뭐해? 아미, 왜 나왔어? 왜 나왔어요? 간식 기다려, 앵바야? 응? 귀여워. 어이구. 어이구, 어이구. 마마님 나왔어? 간식 타임 어떻게 알고? 기다려, 기다려. 꼬미 잠깐 기다려. 귀여워. 이게. <laughs> 기다려. 우리 마마님, 아우 귀여워. 가자. 가자. 마마님 먹지도 않으면서. 아. 아이고, 무거워. 아이고, 일단 반만. 일단 반만.
너무 웃겨. 메밀, 메밀, 메밀. 뭐야? <laughs> 너 또 뭐 찾았어 거기서? 장난감 찾았어? 응? 장난감 찾았어 밤이? 놀고 싶어서? 귀여워. 이 귀여워 우리 밤이. 캣방에 들어가셨어. 캣방이 두 개라도 참 맨날 어떻게 거기만 들어갈까? 방증이발, 방증이발, 방증이발. 귀여워. 엄마, 마마님, 밤이 보고 있어? 밤이야, 잘 있었어. 오, 마마님도. <laughs> 아이 귀여워, 아이 귀여워. <laughs> 요 강아지도 요같이 엄마 냄새 맡네. 엄마가 이거 하나 샀다. 그리고 탈취제 마성의 로얄캐닌 베이비캣. 뭐하니? 아이고 또 난리 치네요 귀염둥이. 아우 힘들어. 또 가방에 들어가게? 아유 궁뎅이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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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뎅이. 궁뎅아 숨어있니? 영바띠 응보용.
<laughs> 이그 우리 앙큼이 요거 잘 있어줘요. 이그 또 엄마 파우치에 올라가. 이그 귀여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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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맘미 맘미. <laughs> 아 귀여워. 어머 발냄새 맡지 마. 이 귀여워. 아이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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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말려요, 못 말려. 잘 놀았지요? 뭐하고 놀았지요? <laughs> 뭐하고 놀았지요, 우리 강아지? 뭐하고 놀았지요? <laughs> 뭐했지요? 뭐했지요? 엄마 없어서 엄마 보고 싶었지? 엄마 보고 싶었지? 아우 귀여워 우리 거. 응구 그건 아니야. 옳지. 응구 응구 응구. 요요요. <laughs> 귀염이. 이거 이거 이거. 맛있게 잡수시 없어서 우리 앙큼이. 앙큼띠. <laughs> 귀여워. 이거 이거. 귀여워. 어, 먹어 먹어. 엄마 있어. 엄마 있어. 얼른 먹어. 얼른 먹어. <laughs> 귀여워. 아니 먹어요. 왜? 응? 언제 왔어 너? 응? 옳지. 착하다. 어머니 왔지요? 관심 있지요? 마마님 먹고 싶어서. 아이고, 아이 귀여워.
귀여워, 우리 고양이.
<laughs> 아이 귀여워. 먹고 싶었지요?
너무 예뻐.
아이 예뻐.
아유.
아이 귀여워. 아이 귀여워. 아이 귀여워. 아이 귀여워. 응바, 너 이거 다 어쨌어? 응? 이거 몇 개를 뺀 거야 도대체? 응? 응바! 응바! 요거 또 시침이 뚝 떼고 앉아가지고 요거. 요거. 뭐예요?
큼직해. 음이. 오. 엄마, 엄마 밥 먹겠습니다.
이번 달에 350만 원은 받아야
맛있겠다. 아, 맛있겠다. 납작만두.
뭐야 그 발은 너무 귀엽잖아. 응? <laughs> 귀여워.
뱃살. 이 뱃살 어쩔 거야, 뱃살 요거 어쩔 거야. 어쩔 거야, 어쩔 거야. 오, 빛이 나는 우리 밤이 공주. 밤이야. 밤이야. 아우, 예뻐. <laughs> 아우, 귀여워. 논다고 이거 펌퍼짐한 거 봐. 헉, 세상에 이렇게 많이 자랐어, 밤이가.
엄마 손 좀 줘봐. 아우 젤리, 아우 귀여워. 우리 젤리 젤리, 아우 귀여워. 이그 이그 <laughs> 이그 귀여워.